최근 수도권 주택시장에 과거와는 다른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새 아파트 분양 가격이 폭등하면서 매수자들이 신축보다 구축으로 눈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보통은 구축 아파트 가격이 건물 컨디션 대비 가성비가 좋지 않아서 시세보다 저렴하거나 비슷한 신축에만 주택 수요가 집중됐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엔 아파트 구입자 열 명 중 네 명이 준공된 지 이십 년이 넘은 노후단지를 선택했습니다. 부동산 알일일사가 조사한 이천이십삼 년 수도권 아파트 연식 구간별 매매 현황 등에 따르면 준공 이십일 년에서 삼십 년 구간 아파트 매매 비중이 삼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이 늘었습니다. 반면 오 년 이내 신축 비중은 올해 사 분기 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알일일사 관계자는 보통 신축 선호도가 높지만 구축 거래 비중이 높은 건 저렴한 가격에 있다며 신축 아파트값이 크게 오르면서 매수자들이 구축으로 선회하거나 매수를 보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영끌 매수가 많았던 중저가 아파트 밀집 지역이나 구축 아파트에서 이자 부담으로 처분하려는 급매물이 늘어날 여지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경기도 김포시의 서울 편입 추진 소식 이후 갭투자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국토부 실거래 자료 등에서 지난달 김포에서 열 건의 갭투자가 진행됐고 거래 신고기한 감안하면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해당 수치는 수도권에서 가장 많은 갭투자입니다. 김포시 사우동 아파트 전용 오십구 타입이 지난 시월 삼억 칠백만 원에 거래됐고 보증금 이억 칠천칠백만 원의 세입자를 들이면서 갭투자금 삼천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마송현대 일 차 전용 오십구 타입도 최근 갭투자 금액 삼천삼백만 원 기록했습니다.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은 메가시티 서울 계획이 현실화되면 김포의 인구와 인프라 등이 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갭투자 거래에 영향을 줬을 것이라며 전세가 비율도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갭투자 목적에 부합한 지역 중 하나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